십일의 일반작은 테크 오미크론입니다. 내 데미지 비례하는 레이저가 감기는 눈물을 확률적으로 쏘는, 오늘은 뭔가 좀 사기템이 먹고 싶은 날이라 사기템 하나 뽑았습니다. 원래 평소엔 안 그러잖아. 그냥 막 이상한 거 나와도 하잖아요. 어? 잠만, 하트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한 번만 더 찍어주시고 럭 조금 올려주고 관통 조금 해주면 되겠다. 이거 하나도 좋지만 조금 중첩되면은 되게 좋거든요. 사 길로 가주시고, 이야, 무한폭탄? 여기가 이제 비밀방이고 여기는 plan B였습니다. 어? 나이스. 그리고 그냥 비밀방은 아니었고, 어? 야, 뭐 이렇게 많이 나오냐? 일 라운드부터 먼저 들어갔다가 쌍관이 바로 나온다고? 초버그 사태. 몬스터 확률적으로 불태우기랑, 와, 아니 구피, 어 뭐지? 이 억바작 뭐야 이거. 와, 이거 하트 나이스. 돈까지 먹어주고 다 보여 구피눈이랑. 야, 다 보여 그냥. 돈이 애매하고 상점 레벨도 낮으니까 그냥 폭탄으로. 아, 구원인데. 와, 돼지 뚱땡 뚱땡이 미쳤다. 게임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어떡하죠 이거? 아이, 뭘 또 어디까지 보여요야. 그냥 속, 속에 잠깐만 보이는 거예요. 그 이상한 채팅하지 마세요. 요걸로 그냥 피맥을 바로 찍어버려. 이렇게 해서 피맥으로 찍고 마저 여기 해주시면은, 잠깐만, 조금 위험하긴 하거든. 소울로 가자 그냥. 아니다, 안 뜰 수도 있으니까. 이게 뜬다고? 바로 천사 잡아버리고 소울아트 안 나오나? 야, 경력이 몇인데 설마 천사 잡다 죽겠습니까 제가? 죽으면 웃기긴 해. 근데 저는 죽지 않아요.
휴, 살짝 조마조마하긴 했어. 돌려주면은, 오? 미쳤다. 쌍둥이 자리. 내 템 다섯 개 소환하고 하나 골라 먹기인데? 바로 테크오미크론 중첩에다가, 아, 구피 눈으로 보이는데, 아, 맞네. 에이, 좀 모를 수도 있지. 왜 그러세요. 소울하트 어차피 나오니까 먹고. 아, 트롤폭하고 하트가 모자라요. 아쉽지만 삼십 원은 안 될 것 같고, 여기서 하트가 나온다면? 아, 아깝네. 한 번만 더 하면 되는데. 까비. 와, 오늘 이거 미쳤네. 야, 테크 두 줄. 장난 아니구만. 이터널로 피맥 안 만들고 희생했으면 된 거 아니냐고. 자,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고. 어? 아니, 구피 뭐야? 아니, 투구피라고? 그냥 가만히 숨만 쉬면서 살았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시드가 이거는 말이 안 된다. 한번 돌려주시고, 포이즌 대충 먹어주시고. 아, 색깔 바뀌니까 좀 편안하고요. 아, 이 뭔 또 시드요. 요거 일반작이고요. 아, 근데 이런 건 진짜 오랜만이구만. 와, 돈이 무슨 계속 나오냐. 바로 다 먹어주고. 와, 데미지 봐. <gasps> 아니, 행운당 데미지 up이요? 행운 일당 데미지 일 퍼센트고요. 야, 장신구 흡수랑 일단 돼지 저금 이용해서 돈 좀 뽑아주시고. 야, 행운 증가 좋았다. 이터널 몬스터가 나왔지만 너무 깔끔하게 잡아버려. 와, 쩌네. 샤스도 오늘 느려져가지고 양파 덕분에 깔끔합니다. 들어가서, 어? 황금이면 이거 어떻게 되나? 어, 뭐 달라지진 않고 스탯 이십 퍼센트 추가 증가 먹고 뭔가 장신구가 더 나온 느낌이긴 한데, 어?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 돌리고 딱 여기까지. 딱 깔끔하다. 아, 맞네. 흡수할 수 있네. 바로 그냥 사기 장신구 흡수해주고. 아, 뭐야, 못 여네. 야, 여기다가 그냥 천사 들어가서 유도까지 나오면은 열쇠 없애고 나머지 증가 먼저 하고 그냥 이거 먹고. 증가가 안 됐네. 좀 죽어라. 그만 살아, 그만. 음. 어? 투구핀데 하이브? 그러면은 달박? 어? 야, 일 원에서 이십오 원? 아이작 합방할 때 얘는 왜 이렇게 아이작을 못하지? 라고 했다고요? 어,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예, 그런 말 한 적 없고, 음. 술 먹방을 하자고 하시긴 했는데 제가 또 술을 못하니까. 아, 일단 돈? 뭐 이 정도면 not bad. 여기다 갓헤드 먹으면 그냥 끝나죠. 그분도 못 마신다. 어, 잘 드시던데? 어... 돌리고. 거미는 좀 그렇고. 뭐야, 바로 보스였네. 에이, 방 좀 돌다 옵시다. 옛날에 술 먹방이요? 아, 그거는 이제 그 X-rated라고 칵테일 그냥 깔짝 깔짝. 예. 아, 뭘 여자 없으면 술 안 마셔야. 어? 상점 무료로 들어가기? <laughs> 그 이상한 소문 퍼뜨리지 마세요. 여러분 때문에 그냥. 어? 야, 행운의 데미지고요. 이건 안 열어도 될 것 같고. 행운당 데미지 일 퍼센트 있으니까 데미지 일 퍼센트 또 올랐고. 아, 이스 바로 천사 먼저 봐주시고. 애매한데 에이플이 맞겠지? 그래도 야, 데미지 십 퍼센트 추가 증가. 하이브 먹었고. 나 왜 들어갔냐? 아, 왜 들어갔어? 돌리고 스테이지 자, 다시 하는 거였나? 일단 내려놓고. 아니, 옛날 술 먹방 말고요. 아, 다시 죽겠습니다. 여러분이 뭐라 해가지고 맞은 거니까요.
<laughs> 어, 여러분 때문에 괜히 한 대 맞아가지고. 여기가 일 급 비밀방이었구만. 여기 여기. 예. 내 이럴 줄 알았어. 여기일 줄 알았어. 어. 이럴 줄 알았어. 여기 여기. 음. 손해인데. 어? 하지만 폭탄 그냥 세 개 터트려서 오 원짜리 하나 딱. 근데 아, 폭 두 개로 오 원이야? 배터리 하나쯤 해주고 마지막 한 번 더? 데미지의 혼란? 나이스. 김서농 평생 자랑. 젠타님이랑 술 먹음. 어허, 그런 거 하지 마세요. 평생 자랑은 아닙니다. 그냥 이런 일이 있었다 이 정도지. 아, 근데 이게 사람이 술을 잘해야 되는데 나는 술을 못해요. 엄마 닮았어야 되는데 저희 어머니가 술을 잘 드시거든요. 아, 강아지 빨? 어? 아니, 입구에서 바로 폭탄. 오케이, 이거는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큐더블유이알. 아니, 평생 자랑할 급이 아니다가 아니고 그런 걸 뭐하러 이렇게 막 어? 떠들고 다니냐 이런 뜻이었습니다. 그냥 이제 그러면 그런 거지. 심심하다고요? 제가 또 일반작으로 한번 돌려주시고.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플러그 가는 게 맞아. 딱 여기까지 일단. 카리나 씨랑 술 마시면 평생 떠들고 다닐 거라고? 아, 근데 그래도 뭐 그냥 음, 아, 어쩌다 한번 술 한잔 했어 이러고 말겠지 뭐. 그걸 막 어? 야 내가 말이야 어? <laughs> 이러진 않습니다 저.
어? 야, 아, 샤스네. 아, 뭔 샤스요? 아, 제가 언제 언급을 안 했어요. 다 했습니다. 음. 야, 딜바 미쳤습니다. 근데 육십칠이 안 떴다고? 어쩔 수 없다. 천사 그냥 들어가 버려. 나이스. 삼십? 아, 이게 안 되냐. 야, 뭐 다 텔레포트요. 비밀방 그냥 한번 들어가고. 무한 폭탄이요. 깔끔하게. 아, 맞다. 구피 눈이지. 네, 까먹었고. 여기서 열쇠 한번 싹 해주시고. 어, 살짝 놀랬다. 음. 음. 액티브 옮기기. 나이스. 바로 옮기면은 또 이게 차요. 게이지가. 아, 끝났다, 끝났다. 돌리고 리스톡 피맥 챙겨주고. 아, 여기까지인가? 오브젝트 파괴랑 두 개 들기 그냥 먹어버려. 여기까지인가? 아, 아쉬운데. 열쇠 챙기고 내려가자. 됐어, 이 정도면. 음. 강아지 이빨 같은 경우에는 그 강아지 하울링 소리가 좀 시끄럽기 때문에 버렸고요. 아, 열쇠 챙기지. 내가 뭐 저기 바보야? 어? 데미지 영 점 칠오 랜덤 방향으로 눈물 쏘는 펫이고요. 이거 쓰면 두 마리 되고요. 비에프에프 먹으면 일 점 오 배고요. 근데 얘는 테크가 안, 감, 안 감기네. 야, 시원하이.
깔끔하다. 뭐야, 어, 이걸로 열쇠 얻고 들어가면 아, 달방 강화 먹어봐. 나는 투구피니까. 하이브에 투구피니까 달방 그냥 강화해가지고 들어가 버려. 아, 이거 깡으로 들어가는 게 좀 아쉬운데. 석큐 필요 없고, 아닌가? 필요 없고 그냥 돌리고. 유령 소환? 아, 먹을 걸 그랬나. 바로 달방 한 입? 음... 음... 큰일났다. 아, 장신구 일단 버리고, 이것 때문에 황금 상자만 나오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니다. 보고, 어? 보고 열면 되잖아. 아, 나 바보야? 아, 그러네. 바보까진 아니에요. 예. 그치, 이거 안 열어버리면 되지. 어, 방 한 칸 모자라는 거 봐. 그냥 배리어 먹고 하, 세우고 먹고 돌리면 돈 낭비가 좀 심해. 이런 거는 하지 않겠습니다. 내려가지고. 이야, 템보소? 이거만 먹어. 그래, 아, 뭔 그리드요. 마지막 상점인데 이거. 에이. 열쇠가 이렇게 안 나와. 슬리피도 해야 되고. 나이스. 이걸로 여기 있는 거 복사해주고, 음, 슬리피 그냥 먹고. 근데 이제 일 스택이네. 나이스. 이거 죽이고.
어, 뭐야? 어? 야, 오미크론 되는데? 어, 야, 방금 너 했잖아, 오미크론. 어, 아니 방금 쐈는데? 뭐야? 아니 방금 쐈다니까는? 어, 됐는데? 어, 뭐야? 아, 이 망상이 아니고 대잖아, 대잖아. 어? 나이스. 야다리 먹어주고. 야, 뭐 야다리까지 나오냐. 무려 오미크론? 됩니다. 어? 아, 나 이거 돈 해서 뭐하냐. 상점 끝났는데. 나이스, 먹고. 야, 끝났네, 끝났어. 바로 그냥 먹고 도망. 이게 안 뜬다고? 데미지 먹고 돌리면 차라리 이게 낫다. 쿨러가 낫다.
The fool.
뭐야, 갑자기 이렇게 음... 음... 그냥 내려가고. 아, 이거 저주가, 뭔 저주가 이렇게 걸리냐. 소울하트 포기하고 저는 상남자 들어갑니다.
The tower.
아, 이게 맵 저주만 아니면 왔다 갔다 하면서 파밍하는데, 아, 하필 맵 저주예요. 끔찍한데. 열쇠도 없고. 어? 지형관통. 연사, 와, 별이네? 야, 나머지 달방, 그냥 이비라트방. 아, 소울 있었는데. 아, 괜찮아. 어차피 달방 왔다 갔다 할 거기 때문에. 아니, 보스네? 뭐야? 좀 가까워. 나이스. 샤스 감소 연사 증가. 나이스, 열쇠. 소울 두 개. 일단 여기 한번 돌리면, 와, 끝났는데? 이거는 그냥 지금 장신구 흡수해 주시고, 이거 들고만 있고, 연사에다가 몬스터 때릴 때마다 유령 눈물이 추가되고, 유령 눈물이 어느 정도 초과가 되면 몬스터 한 번에 때려주는 거 먹고, 아, 너무 세, 너무 세. 그리고 이 레이저 감기는 게 원래 유령 눈물은 어, 이런 식으로 그 눈물이 도는데 그 유령 눈물이, 설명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유령 눈물에 레이저가 생겨가지고 레이저가 몬스터 때려가지고 이렇게 무한동력이 됩니다. 아, 왜 또 고졸식 설명이라 그러세요? 저는 이 시청자분들이 최대한 편하게 알아들을 수 있게 이렇게 설명하는 겁니다. 오케이, 끝났다. 이제 달방. 힘들지만 들어가서 열고. 뭐지? 아까 분명 아이템 상자가 있었는데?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어? 리스톡 다이스다. 와, 이거 들고 돌리고 먹고 소환하고 가자. 어. 구피는 뭔 구피여. 어, 이상하다. 분명히 아까 전에 이거, 어? 아, 이거 상자가 바뀌어가지고 장신구 내려놔가지고 상자가 바뀐 거야? 와, 이거 소름이네. 하지만 아직 달방이 남았다는 거. 여기서 얻으면 되지. 그렇지. 어? 나이스. 요거 요거 천사텔이죠? 천사는 일단 확정이고, 나머지 달방 들어가가지고 피 하나 안 뜨나? 아우, 안 뜨네. 그냥 버려. 일단 보스 먼저 잡아서 뜨나 안 뜨나 보고. 아, 그렇게 안 센데? 안 떴고 요걸로 딱. 야, 방패. 일단 돌리고. 아이고, 펜 먹기 싫은데. 폭탄은 붐이랑 요거 먹고 리스통 한번 딱 해주면 그냥 오늘 사기템 먹겠습니다.
그리고 그냥 내려갑시다. 열쇠 먹고. 자, 초신성 몬스터 때릴 때 확률적으로 데미지 삼 점 오 빛 소환이고요. 근데 빛이 약간 센 빛. 어. 와, 잠만. 이십오 원이랑 가방이요? 와, 부활템당 데미지업인데 뭐 부활 하나쯤은 나오지 않을까. 오늘 행복하냐고요? 오늘 행복합니다. 일단 두 개 빠르게 들어주시고 데미지업 챙겨주시고. 오버차지 뭐야? 어, 이러면 이거 다이스 안 차는데? 어, 아, 나 바본가? 아, 뭐야. 아, 나 폭탄 왜 안 터지나 했다. 어, 이러면 손해잖아. 일단 들어가서. 아이고, 천 원 감사합니다. 천 원 감사드리고, 파리 배리어 먹고 재생 한번 하고. 파리 세트는 좀 별론데. 왜냐면 파리가 시끄러워요. 터뜨리자 그냥. 아, 맞다 맞다. <laughs> 아, 이게 좀 어렵네. 까먹네 자꾸. 이거 그냥 먹고 리스톡 한번 더 하자. 음, 여기까지. 야, 이게 초신성 효과고요. 빛 나오는 거. 이게 짱 세기 때문에 삼 점 오 고정이지만, 아, 그리고 쿨 타임 십 초입니다. 십 초. 야, 다단이트 보소. 오늘은 더 달라 안 하시네요. 알아서 줄 줄 알았지. 농담이고 한 이천 원만 더 줄 수 있나? 아니, 배달료 하게. 육개장 배달료가 삼천 원이어가지고. 음, 매혹 필요 없고 우울증도 필요 없고 내려갑시다. 아, 왜 일진이라 그러세요? 어? 배달료 줄 테니까 사 먹으라고? 아, 뭐야. 또 천 원 감사합니다. 천 원, 천 원. 아, 나이스. 아, 근데 지금 먹으면 살찌고 내일 아침에 먹으려고요. 내일 아침에. 음. 아, 지금 그렇게 염분 많은 육개장을 먹는다? 이거는 그냥 살 안 빼겠다는 거지.
아, 체력 감소 뭐야? 먹고 인증샷 보내면 사주신다고? 아, 진짜? 살 빼고 연애해야지. 에이, 뭔 연애요. 연애는 저 진짜 우리 모두의 꿈. 아유, 자꾸 맞네. 내 집 마련하고 하겠습니다. 내 집 마련. 예. 내 집 마련하고 또 어느 정도 이렇게 그냥 먹고 싶은 거 그냥 딱 사 먹을 정도 되면은 연애도 다 그 돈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님들. 내가 지금 이렇게 맨날 방구석에서 게임만 하니까 그나마 이렇게 인생 사라지는 거지. 연애하고 막 나가서 막 밥 먹고 하면은 어우, 이거는 감당이 안 됩니다. 배달료 삼천 원이요? 아, 그렇습니다. 야, 오늘 너무 깔끔했다. 처음부터 끝까지. 테크 오미크론의 힘인가? 보스도 그냥 깔끔하게 바로 찾았고요. 여기까지 오늘 십이월 십일의 일반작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